이천이십사 년 일월 오일 오늘 금요일인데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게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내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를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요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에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죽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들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높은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복된 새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새해가 시작되고 이제 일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내일은 주말이죠.
일월 일일이 월요일이었기 때문에 이제 한 주간을 다 보내고 있는데 계획한 일들 또 소망하는 일들 잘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아, 늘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잘 살피시고 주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고 또 한 해가 그렇게 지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우리는 새해를 맞이해서 새벽 시간마다 계속해서 신명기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방금 읽은 말씀인 이 신명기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와 도전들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이스라엘은 가나안의 목전인 가데스 바네아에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광야로 들어가게 하셨죠. 그렇게 광야로 들어가 지낸 세월이 삼십팔 년이었습니다. 애굽을 나오고 사십 년 동안 그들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유리방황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근데 물리적으로 이 기간 동안에 세대가 교체되는 일들이 일어났던 거죠. 애굽에서 나올 때 이십 세 이상이었던 사람들은 사십 년 기간 동안 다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미리암도 죽고 아론도 죽고 최종적으로는 모세도 죽게 되는 거죠. 결국 지금 현재 모세가 모압 평지의 백성들을 모아놓고 세 번의 설교를 한 내용을 모아놓은 것이 신명기 말씀인데, 설교를 하고 있는 모세, 여분네 아들 갈렙, 그리고 모세를 지근거리에서 수행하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 세 사람 이외에는 애굽에서 나올 때 이십 세 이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했던, 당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모든 사람들의 나이가 육십 세 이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긴 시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유리방황하게 하셨는데 그것이 허투루 보낸 시간이 아니라 백성들을 훈련시키는 시간이었고, 이제 하나님이 뜻하신 바대로 자유를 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자유를 얻고 역사의 뒤안길로 물러난 사람들도 있지만 이제는 세대가 바뀌어서 출애굽 이 세대가 새롭게 세워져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역사를 준비하, 최종적으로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나누는 본문은 하나님이 이스라엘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신 거죠. 하나님은 당신께서 정하신 시간을 다 보낸 이스라엘로 하여금 가나안을 향해 이제 걸어가게 하십니다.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으로 길을 잡게 하셨죠. 그리고 가는 길에서 만나는 이방 민족들과 불필요한 마찰이나 또 부딪힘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에돔 족속, 모압 족속, 그들의 길로 어, 지나서 이제 가나안으로 가야 하는데 그들과 전투를 벌이지 않도록, 그들의 목적이 오직 가나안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가운데 그 가운데서 필요 없는 부딪힘, 마찰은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압을 만났을 때 또 에돔의 길을 지나갈 때 우리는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중에 있으니까 길만 열어주어라. 전혀 너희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겠다 약속하도록 명령하셨고, 그 약속을 듣고 에돔, 모압 길을 열어주어서 이스라엘 민족들로 하여금 지나가게 하신 거죠. 그들의 최종적인 목적지는 가나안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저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수 없이 싸워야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헤스본 왕 시혼 그리고 바산 왕 옥. 헤스본과 바산의 땅을 지날 때에는 할 수 없이 그들과 전투를 벌여야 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 나누는 본문은 그렇게 헤스본 왕 시혼과 싸움을 벌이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다른 에돔이나 모압 때처럼 그데못 광야에서 이제 지나가면서 만나게 되는 헤스본 왕 시혼에게 먼저 사람을 보내서 화평을, 평화를 전했습니다. 우리는 큰 길로만 갈 것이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을 것이다. 오직 가나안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만 갈 테니까 너희 나라 주변의 여러 곳을 지나지 않고 오직 한 길로만 갈 것이다. 우리는 그 길 가운데서 먹을 것도 사 먹을 거고 마실 물도 사 마실 것이다. 우리에게 양식을 팔고 물을 팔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죠. 하지만 시혼은 그걸 거부합니다. 이스라엘이 자기 땅 들어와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고 결국은 이스라엘과 헤스본 사이에 싸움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근데 모세는 이 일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헤스본 왕 시혼이 이스라엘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은 것, 그리고 맞선 것, 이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헤스본을 넘겨주기 위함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헤스본 왕 시혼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이제 광야를 지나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안겨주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요단 동편인 헤스본을 차지하도록 하나님이 뜻을 정하신 것이고, 그래서 시혼의 모든 백성들을 시혼이 모든 백성들을 거느리고 야하스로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울 때 하나님이 그 헤스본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헤스본과 싸워서 그들을 진멸시키는 완벽한 승리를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어, 이스라엘 가운데 역사하셔서 승리를 허락해 주셨고, 그로 인해서 요단 동편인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의 모든 성읍들, 거기서부터 길르앗까지 요단 동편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벌어지게 된 것이죠. 또한 하나님은 전쟁의 여세를 몰아서 백성들이 더 나아갈 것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경계하셨습니다. 너희들은 딱 거기까지다. 헤스본 왕 시혼과 싸워서 승리한 여기까지 머물고 더 나아가서 오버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은 암몬 족속의 땅 얍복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 그리고 하나님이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에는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셨고 가까이 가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순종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묵상하고 있는 우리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이고, 아, 그리고 이 말씀 가운데서 오늘도, 오늘은 두 가지 정도를 한번 살펴보는 가운데 우리의 기도 제목으로 삼고 함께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 가운데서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두 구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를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을 함께 읽은 이 삼십 절, 삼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아, 그 옛날 어, 똑같은 일이 벌어졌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헤스본 왕 시혼과 싸움을 벌이는 이스라엘에게 내가 시혼의 마음을 완강하게 할 것이다. 그의 성품을 완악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어떤 사람이 떠오릅니까? 사십 년 전 애굽에서 나올 때 애굽을 다스렸던, 이스라엘을 압제했던 애굽 왕 바로의 모습이 떠오르는 거죠. 모세가 출애굽을 위해서 바로 앞에 섰을 때, 그리고 백성을 내놓으라 선포했을 때 애굽 왕 바로는 허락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렇게 한 이유가 바로도 백성을 내놓고 싶지는 않았지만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재앙 때문에 마음이 약해지고, 그래서 아, 저들을 풀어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갖기도 했지만 그는 결코 그러지 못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기 때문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시고 완강하게 만드신 이유는 이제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 애굽과 애굽 왕 바로에게 하나님이 열 가지의 재앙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바로는 하나님의 재앙이 열 가지의 재앙이 내리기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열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을 압제한 애굽을 심판할 뿐만 아니라 재앙을 내리시는 이 재앙으로 애굽 왕 바로까지도 농락하시고 진정한 승리를 이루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애굽을 나가서 가나안까지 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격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못하도록 만드신 거죠. 하나님 위대하심을 자기 백성에게 나타내 보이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헤스본 왕 시혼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시고 마음을 완고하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로 하여금 헤스본과 싸우도록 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싸워서 승리하도록 만드시기 위함이었던 거죠. 여러분, 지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광야를 돌아다녔습니다. 사십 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은 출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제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애굽을 나오고 홍해를 지나서 광야로 들어선 저들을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신 이후에 그들의 진영을 갖춰주셨죠. 동남서북 한가운데 여호와 성막이 머물게 하시고 백성들을 그렇게 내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게 하시고 출발하게 하셨는데 그 구성이 군대의 그 어, 대열대로 세워 놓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전쟁을 치르는 군사라고 하나님 명령하셨는데, 하지만 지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은 변변한 전쟁을 한 번도 치르지 않았던 것입니다. 전쟁을 안 했으니 승리의 맛도 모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가면 가나안을 사백 년 이상 차지하고 있던 가나안 일곱 족속과 싸워서 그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던 것입니다. 필연적으로 그들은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면 싸움을 벌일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런 그들에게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전쟁을 치르게 하는 것입니다. 가나안의 목전에서 이제 가나안에 들어가 그들이 할 일은 전쟁을 하고 싸우는 일이었기 때문에 전초전으로 바산왕 옥, 헤스본왕 시혼과 전쟁을 벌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이 전쟁에서 승리를 맛보도록 하나님이 승리의 경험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다른 에돔이나 모압은 길을 내줘서 이스라엘로 지나가게 하셨지만, 지나가게 했지만 이 헤스본은 길을 막고 싸움을 벌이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세심한 인도하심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적절할 때 필요에 맞는 인도를 허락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보호가 필요할 때는 보호를 주세요. 아픈 말이지만 고난과 시련이 필요할 때는 그걸 거두지 않고 겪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승리가 필요할 때 승리의 맛을 보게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가장 맞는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것. 우린 그걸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걱정할 것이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나아가는 길 가운데서 승리를 맛보면 영광의 찬양 올려드리는 것이고, 고난을 맛보면 부르짖고 기도하면 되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가 망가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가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저 우리는 시키는 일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려운 가운데 있다면 이 또한 하나님의 인도라는 것을 확신하면서 잘 견디고 승리의 감격을, 감, 승리의 감격의 순간을 맞이한다면 그 또한 하나님의 뜻에 이루어진 승리라는 것을 기억하는 가운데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순종을 누리면, 아, 승리를 누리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적절한 인도를 확신하면서 들레이지 않고 처져 있지 않고 그렇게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가지만 더 묵상하기를 바라는데요. 오늘 본문 가운데서 마지막 절인 삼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신명기 일 장의 이스라엘, 그들은 하나님 명령에 불순종했어요. 자기 마음대로 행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걸음을 이제 호르산에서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인도하셨는데, 인도하신 것은 이제 이곳에서 가나안을 향해 올라가 그 땅을 차지하라고 저들을 인도해 주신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불순종했죠. 안 갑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이제 광야로 가라고 하셨죠. 광야로 가라 하시니까 그들은 또 마음을 바꿔서 올라가겠습니다. 그들은 하나하나 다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였던 거예요. 그랬던 그들이 오늘 본문 삼십칠 절을 보시니까 달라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곳은 내가 가까이 가지 못하였느니라. 하나님이 길을 막으시니 더 이상 나아가지 않았던 거예요. 가지 말라는 곳은 주위에서 안 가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일 장과 이 장의 중간에는 삼십팔 년이라는 긴 시간이 있었어요. 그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광야를 헤맸습니다. 하지만 삼십팔 년의 광야 유리방황의 시간을 보낸 이들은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훈련됐어요. 그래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광야 시간은 허투루 보내는 세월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마냥 걷기만 한 시간이 아니었던 것이고 그 시간은 훈련의 시간이었고 다듬어지는 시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는 연습을 하는 시간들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다듬으시고 훈련시키세요. 우리의 지체됨, 우리의 뜻하지 않게 멈춰서 있는 이 모든 것들은 다 그래서 하나님의 섭리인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는 자기 백성의 온전한 유익으로 결과가 나타난다는 것을 확신하는 가운데 멈춰 있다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뜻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힘들어할 것이 아니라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확신하면서 믿음으로 잘 견디는 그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숨소리조차도 다 들으시면서 우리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헤아리시는 가운데 우리를 설득하셔서 하나님 당신의 길로 우리를 가게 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비록 힘들더라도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주의 뜻을 따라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진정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따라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의 인도란 사실을 확신하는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또 우리의 중보가 필요한 여러 영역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그리고 각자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다가 일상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참 좋으신